Zombie Apocalypse.
싱어게인 이승윤, 진정한 로커입니다. 느낌표. 이번 화에 내 마음속의 주단을 부르고 All Again을 받은 30호 이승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승윤은 1989년생으로 올해 32살입니다. 가족, 아버지, 어머니, 첫째 형, 둘째 형, 남동생. 학력, 배재대학교 공연영상학부. 직업, 알라리깡송이라는 인디밴드 보컬로 활동 중. 알라리 깡송이라고 하면 잘 모르겠지만 싱어게인 30호 이승윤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 겁니다. 그 정도로 싱어게인에서 지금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나왔을 때 박진영이 허니를 불러 안정적으로 7어게인으로 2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꽤나 잘하는 사람이구나 싶었는데 그 다음부터가 엄청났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줬기에 다음 라운드에는 인사하러 오겠다라는 말도 했죠. 인사만 하러 온다 했던 이승윤은 두 번째 라운드에서도 자신의 능숙한 기타 연주, 가창력, 새로운 편곡으로 시작해 자신의 잠재력을 더 보여줬다. 두 번째는 또 다른 레전드 무명 가수인 63호 이무진과 팀 공연을 했고 연극 속에서를 불렀다. 당연히 심사위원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고 상대팀인 도풍싱어 10호, 29호를 이기고 3라운드로 올라갔다. 자신의 팀은 승리했지만 다른 팀의 한 사람 이상이 탈락할 위기에 놓이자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눈물을 흘렸다.
비록 대결 상대였지만 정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랬다고 한다. 30호는 겉멋도 조금 있고 섹시한 매력이 있지만 속은 순수하기만 한 사람이라고 기억되게 되었다. 하지만 이선희 심사위원의 슈퍼 어게인을 통해 결국 상대팀도 다 올라가는 게 확정이 되자 또 한 번 이승윤은 눈물을 흘렸다. 3라운드는 자신의 2라운드에서 팀을 했던 63호와 라이벌전으로 대결을 하게 됐다. 이승윤은 방송에서 누가 이기고 지든 패배자를 심사위원분들로 만들자라고 말했다. 선곡은 아무도 예상 못했던 치티 치티 뱅뱅을 선곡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무대가 끝난 후에 심사위원들은 쟤 뭐야? 말도 안 되라는 듯 되게 놀라움을 표현했고 많은 부분들이 보컬 오디션에선 새로운 모습을 보였다. 유열 심사위원장은 여기서 한 급만 올라간다면 서태지와 아이들, 국카스텐, 장기하와 얼굴들처럼 한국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극찬을 했다. 하지만 3대5로 패배하여 탈락 후보가 되었다. 그런 상황에서도 이승윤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무대는 호일분들은 극호일 것이라며 자신에게 중간은 없다라고 당차게 인터뷰를 했다. 자신의 무대를 응원하는 팬이 많아지고 방송에서 선미와 예리 심사위원이 기타가 있었으면 좋을 뻔했다라고 발언을 했기에 그런 것에 팬들이 비난을 하기도 했다. 그래서 이승윤은 자신의 인스타 스토리에 다음과 같이 자신의 입장을 표했다. 이승윤 인스타 중 이런 포지션에 관한 경험치가 없어 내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도 말해야 될 것 같아요. 누군가가 좋아졌다고 다른 누군가를 깎아내리고 비난하는 일은 부디 그만 둬주셨으면 합니다. 하나도 안 기뻐요. 많이 슬퍼요. 난 민트 초코가 좋아. 먹어봐. 라고 누군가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강권 할 때. 색다른 맛이구나. 그래도 나는 민트 없는 초코가 좋아. 민트와 초코의 배합이 아쉬웠어. 라고 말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봐도 비난받을 일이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취향이 아닌데도 끝까지 먹고 성의껏 견해를 말해준 건 고마워 마땅한 일이죠. 무튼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그냥 드셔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후 3라운드 종료 후 추가 합격자 발표에서 가장 먼저 호명되며 4라운드 진출이 확정됐다. 4라운드 탑10 결정전에서 2조의 세 번째 가수로 선정되었다. 선곡은 산울림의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를 했다. 정말 엄청난 무대를 보여줬고 편곡을 통해 원곡과 대비되게 흐름을 변화시켰다. 심사위원들은 충격에 빠졌고 엄청난 호평을 받게 됐다. 유열 심사위원은 자신은 매주 프로들의 무대를 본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본 무대 중에 최고의 무대였다라며 엄청난 극찬을 했다.
그의 이승기는 자신이 2주 전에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했었다. 졌네 졌어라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올어게인을 받고 안정적으로 탑10에 진입했다. 매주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놀라움을 자아내는 이승윤의 무대들이 더욱 궁금해진다. 다음 주는 방탄소년단의 소우주를 부른 것으로 보이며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이 방송이 끝나면 싱어게인 30호 이승윤이 아닌 유명 가수 이승윤으로 기억됐으면 하는 바람이다. 음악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모두가 집중하게 몰입되는 목소리를 가진 사람은 몇 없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의 활동에 기대되는 가수이다. 첫 소절만 들어도 소름 돋을 정도로 OST 명곡 가수들 이시지만 정작 가수 이름도 얼굴도 몰랐던 무명 가수분들. 각각 다른 음색과 개성 뛰어난 가창력까지. 이번 싱어게인으로 전국인에게 알려지시고 또 많은 여러 무대에서 가수분들의 노래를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JTBC 싱어게인. 이제 벌써 세미파이널을 앞두고 있는데 끝까지 응원합니다. 파이팅!